나라가 올 때 우리 세이브 코리아도 세계로 교회를 중심으로 다 일어났잖아요. 우리가 실패한 게 아닙니다. 저 법관들이 작용화된 법관들, 용기 없는 법관들이 문제였지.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우리는 준비를 다 했어요. 이제 진짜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위해서 지금까지도 우리가 비전센터를 지어서 목회자들도 교육을 하고 청소년들도 교육을 하고 다 왔지만은 이제는 학교도 개교를 해서 더 열심으로 해야 되고, 이번에 우리가 여름에 수련회도 한 5,000명 정도가 모일 겁니다. 작년에는 한 4,000명 정도 모이는데 잘 곳이 부족했지만은 지금 이제 국제스쿨도 비어있고 우리 학교도 있고 강당도 있기 때문에 청소년 5,000명이 모여서 여름 캠프를 하면서 여기서 바른 역사관, 바른 가치관, 바른 성경관, 보통 수련회 하면은 많이 모이지도 않지만 그런 수련회는요 그냥 뭐 찬양하고 예배하고 은혜 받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우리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이 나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한국교회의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대한민국을 지킬 건가, 어떻게 해야 한국교회를 지킬 건가, 이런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강사들도 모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준비시켜서 우리 청소년들 1만 명, 1만 명만 마음을 먹으면은 이 대한민국도 바꿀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당연하지. 그래서.